다리로 미는 걸 잘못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다리로 밀 때 내가 그냥 이렇게 누운 상태로 세게 민다고 다리로 미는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밀게 되면은 앞다리만 엄청 힘이 들어가고 엄청 힘듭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세게 밀리지도 않고 흉추가 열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하는, 하냐면 최대한 엉덩이와 뒤꿈치를 높이 드셔야 합니다. 높이 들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자, 엉덩이를 높이 들면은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높이 들면 흉추가 이렇게 많이 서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특히나 다리가 힘이 엉덩이를 높이 든 상태에서는 앞다리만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 그리고 다리 전체에 힘이 들어갈 텐데 그 힘준 느낌을 유지하고 그리고 이 흉추가 세워진 상태를 최대한 유지하려고 하면서 몸을 이쪽으로 최대한 밀면서 겨우겨우 엉덩이를 내리는 겁니다. 이게 아마 여러분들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은 아마 허리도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지시고 몸이 어, 굉장히 답답하게 느껴지실 텐데 계속 하다 보면은 적응을 합니다. 근데 아니 무슨 벤치프레스 하는데 이렇게 세게 밀어야 하냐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왜냐하면은 자, 보시면은 우리가 스쿼트를 할 때 지면이 흔들리면 세게 스쿼트를 할 수 있나요? 당연히 할, 하기 힘들고 그 상태에서 과부하를 주기도 힘들 겁니다. 벤치프레스도 우리 몸 자체가, 견갑골 자체가 어떻게 돼 있죠? 등에서 떠다닙니다. 안정성이 굉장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 내가 몸을 세게 밀어서 몸통 전체의 안정성을, 견갑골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스쿼트 할 때 바닥이 딱딱한 나무 바닥에서 하는 것처럼 벤치프레스를 할 때도 몸이 딱딱한 나무 바닥에서 하는 것처럼 돼서 단단하게 몸이 고정돼서 내가 갖고 있는 힘을 밖으로 표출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벤치프레스에 대한 과부하를 제대로 줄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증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하실 때 일단 메인 벤치만큼은 이렇게 하시고, 혹시 가슴에 자극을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머신이라든지 덤벨이라든지 또는 이 벤치를 할 때 변형으로 따로 빼서 하시고, 내가 과부하를 주는 벤치만큼은 제가 지금 보여드릴 이런 방식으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하실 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런 미끄럽지 않을 조치들을 해야 되는 게 이런 이유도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지금 보여, 보여드리는 것처럼 몸을 위로 미셔야 합니다. 이렇게 몸을 세게 미셔야지 단단한 선반이 고정이 돼서 이렇게 세게 미는 겁니다. 하나만 했는데도 벌써 가슴에 펌핑이 오는 만큼 가슴 근육도 많이 쓰일 수밖에 없는 거니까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하는 이런 내용뿐만이 아니라 제가 벤치프레스 전자책을 썼는데 책 내용이 총 백팔십오 페이지입니다. 이런 벤치에 관한 내용만 썼는데도. 그래서 아마 이것만 보시더라도 벤치에 대한 지식이 확립이 되실 겁니다. 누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은 그건 나만의 자세를 찾기 어려운데, 저 같은 경우는 무슨 운동을 설명할 때도 이걸 왜 이렇게 해야 하는지 원리들을 많이 설명합니다. 그래서 이런 서-, 원리를 토대로 아, 나는 이렇게 하면 이 원리가 나한테 더 잘 맞겠네, 이런 게 와닿기 좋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그 책도 참고해 보시고 제가 지금 알려드린 팁도 한번 적용해서 벤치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